우리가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하는 것이 곧 예수님께 하는 것과 같다고 한 것처럼 우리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무엇을 막 제공해 준다 막 이렇게 하기보다 우리가 회복되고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마음 우리가 잊지 않게 해달라고 오늘 이 시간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이용자분들이 또 너무 불편함 없을 수 있도록.
화이팅!
다들 사랑스러운 모습 때문에 되게 즐거웠어요. 봉사하러 온 것보다는 그냥 그들을 만나러 그냥 놀러 온 기분이기도 하고 예쁘게 담아주고 싶다는 마음이 커가지고 되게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
저희가 사진 찍는 프로젝트도 진행한 적이 있거든요. 근데 그분들은 지금 다 지역사회로 나가서 자립을 했어요. 그때 찍었던 분이 이런 얘기 했어요. 사진은 뭐라고 생각하냐? 그랬더니 웃음이래요. 그래서 왜 웃음이냐? 그랬더니 사진을 찍으면 사람들이 다 웃는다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그 정도의 표현할 수 있는 분들은 이제 지역사회에 나가 살고 있고, 지금은 이제 여기에 좀 이제 중증 장애인들만 좀 남아 있어요. 그래서 사진 찍는 게 아주 수월하진 않지만 그래도 한 절반 정도는 잘 해주는 편일 거예요. 나머지 절반은 평상시에 찍기 어려운 분들이라서 이번 기회에 좀 잘 찍어주면 좋은 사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
안녕하세요, 우진초입니다. 네, 오늘 저희가 이 홀트 고양복지센터에 오게 된 이유는 여기 이용자분들을 사진 찍어드리러, 증명사진을 찍어드리러 오게 됐습니다. 저희가 오늘 촬영하게 될 이 사진들은 이 복지센터에서 뭐 기록부에 실릴 수도 있고 이용자분들의 영정사진으로 사용될 수도 있는 사진을 저희가 작업하게 되었는데, 봉사를 저희가 하게 된 이유는 저희 사진관이 많은 사랑을 받게 됐는데 그 받은 사랑을 나누고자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.
이제 이용인분들을 같이 모시고 오면서 이분들 표정이나 관찰하면서 되게 너무 좋아하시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. 함께 하실 때 즐거워하시는 모습을 봐서 너무 좋았습니다.
이용자분들 표정 보실 때 어떠셨어요?
그분들 촬영할 때 그분들이 행복해하고 즐거워하시는 모습을 또 담아드릴 수 있어서 그게 또 좋고 기뻤습니다.
아! 어디 보는 거지? 어디를 보는 거지? 네, 약간 지금 부끄러우셔. 미소, 아 예뻐. 자, 둘, 셋. 아 예쁘다. 둘, 셋.
제가 정말 사실 너무 하고 싶었던 일이거든요. 이렇게 홀트에서 이용자분들 사진 찍어드리는 걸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하고 싶었던 일인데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또 이렇게 세바 가족분들이랑 같이 하니까 더 힘도 나고 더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예쁘다, 예쁘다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유, 예쁘셔. 그렇게 웃어야 돼.
첫 번째 봉사를 하게 됐는데 앞으로도 좀 여기 홀트 복지센터에 오게 될 것 같아요. 오늘 촬영을 모든 이용자분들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몇 번 더 오게 될 것 같은데, 일단 오늘 하게 된 소감으로는 사실 쉽지 않은 촬영임에도 불구하고 한 분 한 분에게서 나오는 그 미소가 저희가 오히려 힐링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.
저희 장애인 식구들이 사진 찍기가 굉장히 어렵고 실제로 증명사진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없어요. 그리고 이제 전문적으로 찍기가 장애인들의 그 몸의 균형이 맞지 않다거나 일반인들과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쉽지 않았는데 오셔서 한 분 한 분 다 성심성의껏 찍어주셔서 장애인들에게 사진 한 장씩 자기 사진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.
네, 저희 사진관 세바에 여러분들께서 많은 분들께서 보내주신 사랑을 오늘은 이렇게 홀트복지센터에 왔지만 또 더 많은 곳에 저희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저희 사진관 세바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